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가족세트 전도 대표 총재로 44년 동안 현장에서 전도를 하고 있는 전도자 평내소망교회 담임 박영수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전도하는 겁니다.
예, 할렐루야!
아멘.
저는 죽어간 한 영혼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천국 가는 일입니다.
아멘.
이 일을 한마디로 하면 전도라고 합니다.
아멘.
옆에 사람 얼굴 보시면서 자, 우리 목사님 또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능력 전도자입니다. 한번 시작.
능력
전도자입니다. 능력 전도자입니다. 능력 전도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10분 동안 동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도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마지막 지상 명령을 하셨어요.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구름을 타시고 500여 성도들이 보는 가운데 마지막 지상 명령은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 인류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마지막 지상 대명령이었습니다. 그러면 전도를 어떻게 할까요? 방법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족 세트 전도는 우리 가족부터 구원시키는 겁니다.
아멘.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가족들이 구원받았습니다. 노아의 8식구도 이 세상이 다 홍수로 멸망될 때 그 가족 8식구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백부장 고넬료 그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그럼 오늘 가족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이냐? 제가 늦게 신학을 했습니다. 44살 때 신학 와서 제가 졸업할 때까지 신구약을 100독을 읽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저에게 주신 말씀 한마디가 있어요. 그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비수를 나눠드렸을 겁니다. 네모 봐서 찾는 게 그게 바로 영접기도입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으니까 1분이니까 따라하세요. 잠깐 오른손 한번 올리세요. 자, 이게 능력 전도입니다. 자, 오른손 올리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약간 믿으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로마서 10장 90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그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습니다.
아멘.
마지막 예수님 지상명령 첫 번째로 모든 민족에게 제자를 삼으라 했어요. 제자를 만들라고 한 게 아니라 제자를 삼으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가르쳐 지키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뭘 가르칠까요? 그 32,500가지 66권 성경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성령께서 우리를 전도자들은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생의 보물을 알면 누구든지 전도를 합니다. 전도서 10장 13절에 이루 결국을 다 들었으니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아멘.
경외하는 말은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 이루 결국을 다 들었으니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 번째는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그 명령이 32,500가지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18절에 내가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너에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아멘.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예수님 지상 명령은 가서 믿지 않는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해라. 할렐루야!
아멘.
제가 저는 태어나자마자 3일 만에 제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이 초저녁에 죽으니까 강국을 떠다가 덮어놨어요. 새벽, 그때는 시계가 없으니까 교회 우리 한 100m 앞에가 통합측 장로교회 그 땅끝말에 고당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 종소리가 나면 새벽에 내 산자락에 묻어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집안에 누구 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어요. 여러분, 교회 새벽 종소리가 땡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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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울리는데 그때 죽었던 아이가 응애 하면서 깨어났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제가 자랄 때 영수야, 너는 하나님께서 살려줬단다.
아멘.
우리 어머님은 교회를 모르면 아무나 나오신 분이 안 계셨어요. 그때 이제 유치원 때 단일종이 땡땡땡 크리스마스 때 제가 처음으로 교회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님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 어머님이 한당 한시와 같이 새 침례를 받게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2남 5녀가 우리 부모님과 같이 가족이 세트로, 그릇도 한 세트로 모두 세트로 받은 거예요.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그리고 누님 세 분이 모두 권사님이 되고 두 우리 여동생들이 권사님이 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국가공무원에서 서울에 올라오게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빌리그람 목사님 집회가 여기로 강연했어요. 그때 야간 열차를 타고 서울에 처음 올라왔어요. 마지막 저녁에 비가 내렸습니다. 120만 인파가 모이는 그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나도 저 빌리그람 목사님처럼 한평생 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전도자로 서라고 눈물로 눈물로 소원기도를 했습니다.
아멘.
25년이 흘러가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부릅니다. 40대 중반에 한세대교 신학대학원을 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저는 통합적 장로교에 다니다가 20대 초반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가요. 성령 대망의 시간이었어요. 그때 청년들이 한 700명 됐을 거예요. 77년 4월달에. 뜨거운 성령을 성령 대망 시간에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받으니까 권능을 받아요.
아멘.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요.
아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의 증인으로 사는 거죠.
아멘.
그래서 한세대 신학대학원 졸업하고 제가 이제 졸업할 때 우리 순복음 교단 50주년 희년세가 사람 월드컵 경기에 10만 명이 모였습니다. 제가 거기에 전도위원장에서 전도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5바퀴 반 돌았습니다. 이렇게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성령 안 받은 사람 성령 세례를 받게 하시고 전혀 한 번도 전도를 안 해본 자들을 전도자를 세우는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게 준 10분이 10분이니까 이제 한 3분 남았으니까 이거 보고 중간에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자, 그러면 제가 개척을 하게 됩니다. 예. 저는 이제 전도를 어떻게 하냐? 예. 성경을 사도행전을 읽습니다. 읽다가 바울이 아그리파 왕을 전도하더라고요. 베스도 총독을 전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양주의 시장님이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 그냥 시장님을 전도를 갔어요. 내가 전도할 때. 그러니까 관계기관장이 회의가 나오더라고요. 비서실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서울시 교육청에 근무했습니다. 공무원 사이가 어떤 거예요? 관계기관장이 중요하냐. 그래서 그 비서실장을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해버렸어요. 할렐루야! 영적 기도가 따라하더라고요. 심경의 변화가 바뀌어졌어요.
아멘.
자연인이 예수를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잠깐 문을 열어니까 시장님 문을 살짝 열고 내다보니까 어디서 오셔서? 네, 나 평내에서 온 게 전도사입니다. 시장님이 시정을 이렇게 최고의 업적을 남겨서 축복기도 났어. 저보고 잠깐 들어가면서 시장님 옆자리에 앉아도 제가 그 자리 물어봤어요. 시장님 어느 교회 나가십니까? 교회 안 다니시는 거예요. 자연인. 그래서 그 시장님을 그 자리에서 머리에 손 얹고 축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앞에 있는 의회 의장님, 농협지회장님, 그리고 거기서 7명을 동시에 했어요. 그것을 우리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했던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시장실 들어갑니다. 앉아서 바로 이 얘기를 어느 교회 나가냐고 물어봤습니다. 개척하고 막 시장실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머리에 손 댔습니다. 축복을 해줬어요. 영적 기도를 합니다. 예.
시간을 지켜주세요.